이제 one leg 데드리프트 먼저 할 거거든요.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이 밴드를 가지고 한쪽은 우리 꼬리뼈에 딱 대고, 그죠? 한쪽은 명치 쪽에 딱 대실 겁니다. 이렇게. 그럼 장력을 우리가 조금 짱짱하게 살짝 조절해 주시고, 그럼 우리의 목표는 이 장력이 수그렸다가 일어났다 할 때 이 장력이 변하면 안 됩니다. 예를 들어서 수그릴 때 등허리를 꺾으면 장력이 좀 느슨해지고요. 그리고 수그릴 때 등허리를 너무 많이 구부리면 장력이 빡빡해지거든요. 이 장력, 꼬리뼈랑 가슴 앞쪽에 있는 이 고무줄의 장력을 일정하게 유지를 해주시고, 그리고 우리가 벽에 뒤에 서서 한 걸음 정도 걷습니다. 앞에 이렇게. 그래서 뒷발은 벽에 살짝 붙여주시면 돼요. 이렇게. A4 용지에 우리가 발의 압력이 가장 잘 느껴지는 포지션을 찾습니다. 그 포지션이 어떤 포지션이냐면 무릎을 살짝 구부린 상태에서 그리고 앞쪽으로 살짝 인사하는 자세. 이때 지금 오른발의 압력이 가장 크거든요. 이 꼬리뼈랑 가슴에 잡고 있는 이 고무줄의 장력이 변하지 않게 살짝 인사하면서 내려가거든요. 이렇게. 그럼 내려가다 보면 어떻게 되냐면 이 장력이 변하려고 해요. 그럼 그 지점에서 스톱해 주시고 5초 유지할 겁니다. 이때 내 오른발의 압력이 최대치가 되거든요. 그럼 올라올 때도 그 장력을 유지하면서 올라오시면 돼요. 근데 다 올라왔을 때 내가 또 이렇게 밀어버리면 우리 장력 다 풀리겠죠. 꼬리뼈랑 가슴 앞쪽에 있는 고무줄의 장력을 유지하면서 내려갔다가, 그러면 우리 A4 용지에 있는 발의 압력이 내가 수그리던 일어나던 일정하게 유지가 되거든요. 이 범위 내에서 천천히 왔다 갔다 하는 게 목표입니다. 그럼 속도나 템포, 가동 범위 이런 것들을 알아서 조절되게. 데드할 때 머리를 엉덩이보다 뒤로 제껴가지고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, 이건 척추랑 골반 앞으로 다 민 거고 갈비뼈가 다 뜨기 때문에 견갑의 안정성도 계속 망가집니다. 허리 안정성은 물론. 그래서 꼬리뼈랑 내 흉골, 가슴뼈 위치를 변하지 않게 내려갔다가 발의 압력이 느껴지면 그 압력을